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월 18일 오후 9시 26분입니다. 자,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하시게 되면, 자, 업종 내에 또 테마 내에 있는 종목들은 거의 비슷하게 이제 키높이가 맞춰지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많이 상승을 했지만, 자, 로봇 업종 한번 6종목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로봇 업종을 돌아보기 전에, 자, 로봇 업종에 대해서 가장 대표적으로 여러분들께서 기준으로 하셔야 되는 부분은, 자, KODEX K 로봇 액티브입니다. 자, 이 부분을 놓고 봤을 때 이렇게 보시지 말고 캔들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자, 이 부분에서 완만하게 상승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자, 이 부분은 추가적으로 조금 상승을 할 수도 있고요. 약간의 눌림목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자, 요 부분은 이제 부담스럽습니다. 빨갛게 들어왔기 때문에, 자, 이거 과열 구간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자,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이제 체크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은, 자, 일목균형표에서 30분 봉을 보실 때, 자, 현재 30분 봉에서 빨간 요 구름대에서, 자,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가고 있는 모습은, 자, 단기적으로는 지금 살아있는 겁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자, 요 부분이 30분 봉 아래로 내려올 것도 어느 정도는 대비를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 이유는 지금 많이 올랐거든. <laughs> 자, 많이 올라서 그렇습니다. 사실 이런저런 종목을 많이 말씀을 드리긴 하는데, 자, 어제는 반도체 쪽에서 좀 못 올라온 종목을 말씀을 드렸고, 자, 오늘은, 자, 로봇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먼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ETF에 대한 구성은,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두산로보틱스, 로보티즈, 자, 뉴로메카, 엔젤로보틱스, 자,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이 해당 종목들의 주가로 인해서 움직인다는 건데요. 자, 뉴로메카, 엔젤로보틱스, 자, 돌아보시겠습니다. 자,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요렇게 있는 거야, 여러분들. 이 부분 제가 예전에 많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둘 중에 하나지. 차트 선상으로 놓고 봤을 때, 자, 30분 봉에서는 정말 아름답게 횡보를 하고 있지. 아름답게. 자, 이렇게 되면 이 부분은 뭐냐면 올라가든가 내려가든가 둘 중에 하나인 거고, 캔들 선상으로 놓고 봤을 때 이 부분은 자, 빗각을 탈출한 상태에서 횡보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거 많이 말씀드렸던 부분인데요. 자, 요렇게 이제 꺼졌던 부분이 이렇게 올라왔는데, 자, 횡보 속에서 올라갈지 눌림목을 줄지 부분입니다. 자, 눌림목 부분은 심리선이 계속해서 상승하는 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차트 분석을 하실 때 심리선의 방향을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심리선이라고 하는 부분은 요 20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오른 케이스입니다. 자, 이 부분 놓고 보면 방금 전에 보셨던 로봇 액티브랑 비슷한 모양이고요. 또 로보티즈 같은 경우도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하이젠 R&M 대장주고요. 일단 이 하이젠 R&M과 로보티즈, 자, 전 로봇주들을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로봇 액티브에 속해 있는 엔젤로보틱스 보시겠습니다. 얘는 올라온 게 없지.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주요 가격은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가 고점입니다. 최근에 이제 이렇게 해서 고점이 형성이 됐고요. 자, 요 위에 과거에 요 고점 부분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돌파를 하느냐 돌파를 못 하느냐인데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께서 로봇주들 모든 종목들이 그렇듯이 자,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것을 봤을 때 자, 요 부분 이렇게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엔젤 로보틱스도 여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구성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뉴로메카인데, 뉴로메카 같은 경우에 일단은 강하게 상승을 했지. 그 이전에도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올라갔다 푹 꺼졌다가 여기서 다시 올라갔다 이제 횡보하고 있는 거야. 자, 이 부분은 변곡점에서 앞으로 이쪽 상승으로 방향을 튼다면 추가적인 상승인 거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고점 부분 찍은 거고요. 자, 과거에 여기서 지지했던 주요 자리입니다. 자, 이 주요 자리를 찍어드린 이유는 요때 요 자리를 못 지켰기 때문에 이렇게 급락이 온 거거든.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윗방향으로 간다면 조금 더 갈 수 있는 탄력이 있는 거고, 지키지 못한다면 무너지는데, 이 심리선 부분을 놓고 봤을 때 갑작스럽게 확 무너질 일은 없습니다. 다만 올라와 있기 때문에 자, 비중을 조절을 하셔야 되는 부분은 있는 겁니다. 자, 얘는 주요 가격을 깔고 앉아 있는 애고, 얘는 주요 가격을 돌파해야 되는 애야. 자, 만약에 얘가 돌파를 한다면 이 친구가 좋은 걸 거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 자리를 지지하는 걸 중요시 여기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 부분 제가 늘상 보여드리는 일목균형표로 놓고 보게 되면, 자, 완만하게 200분봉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이때 이 중요한 부분은 요 기준선 부분 중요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기준선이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갈 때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요 기준선이 올라가는 그런 차트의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부분 역시도 일목균형표 200분봉을 가보게 되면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자, 이 친구는 방향을 곧 결정을 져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른 로봇주들을 봤을 때, 자, 지금서부터는 전부 새내기주입니다. 상장한 지 얼마 안 되는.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심리선도 잘 지지했고, 여기서 빗각 부분에 대해서 올라왔고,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5선 위에 이렇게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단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 신규 새내기주들이 거래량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은 자, 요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목균형표 200분봉 가보게 되면 요런 형태로 돼 있습니다. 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요렇게 핑크색 선에서의 지지 여부도 자, 준 이런 종목이고요. 주봉으로 놓고 봤을 때도 주봉의 5선은 이렇게 딱 지지한 형태입니다. 자, 결국 이 차트를 놓고 봤을 때는 주봉의 5선도 좋은 공략 타점이라는 이 부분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를 보실 때 여러분들께서. 자, 다음 종목은 클로봇인데, 클로봇도 이때 이제 설명을 드리고 이렇게 높게 뜬 상태에서 지금 현재 옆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자, 상장한 지 얘도 얼마 안 됐고, 이 부분 일목균형표를 놓고 봤을 때 이런 정도의 흐름이야. 근데 얘는 상장한 지가 진짜 얼마 안 돼서 30분봉 정도로 좁혀 본다면 30분에서 이 위로 올라가는 건지 요 부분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로봇주들이 탄력을 받았기 때문에 대장주가 달려가는 이상에는 잘 안 꺾인다는 얘기지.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두산로보틱스 대장이고요. 자, 두산 같은 경우는 자, 글로벌 브랜드이기도 한데 협동 로봇에 대해서 시장 점유율은 높지 않지만 요 두 개를 보시면서 자, 이 두 주가가 좋다면 자, 나머지 부분들도 꺼질 이유가 없는 겁니다. 자, 피앤에스미캐닉스인데요. 자, 요 부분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심리선이 다 올라오고 있고요. 일목균형표 200분봉을 보시게 되면 자, 이런 정도로 깔끔한 형태를 유지해주고 있는 겁니다. 깔끔한 형태입니다, 여러분들. 자, 깔끔한 형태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자, 결국은 로봇주를 놓고 봤을 때 이 부분은 취향이야. 어떤 부분을 잡을 것인가에 대한. 자, KNR 시스템은 약간 구락기가 있지. 얘가 구락기가 좀 많은 회사입니다. 얘도 일목균형표 200분봉을 이렇게 놓고 보면 요 핑크색선에서 강력하게 올라가고 여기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전체 차트 형태로는 다 비슷하게 보여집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정리를 해드린다면 뭐 씨메스라든가 클로봇, 피앤에스미캐닉스, KNR 시스템은 신규주기 때문에 자, 일단은 거래량 부분에 대해서도 충족을 시켜주는 종목이라는 거. 거래량 부분을 놓고 보면 씨메스 144만 주, 클로봇 410만 주, 피앤에스케믹스 68만 주, 50만 주 이렇게 거래되고 있는 거야. 기존의 종목들은 거래가 많이 안 되는 거지 지금 현재. 자, 다시 한번 이 로봇 액티브를 말씀을 드리면 가장 손쉽게 주린이들 분께서 택하셔야 되는 부분은 자, 엔젤 로보틱스냐 뉴로메카냐, 자, 이 부분은 가장 기본적인 투자법이고요. 자, 나머지 네 종목들은 자, 어느 정도 액티브한 부분으로 받아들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방송 마무리를 하면서 자, 이 부분은 200분봉으로 보시는 거고요. 200분봉에서 직전 고점 라인 여기 찍고요. 요 부분입니다. 머지 않은 겁니다. 자, 그동안에 오랜 박스권으로 있었다는 점이 자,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 부분은 파동을 주고 이렇게 상승을 했지만 자, 이제 이 기준을 놓고 보고 이 피뢰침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올라가야 되느냐 아니면 후퇴를 하느냐에 대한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들은 전부 30분 봉으로 맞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상장한 지도 얼마 안 됐잖아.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씨메스는 자, 파동을 조금씩 주는 애야. 성격이 요렇게. 자, 이 부분은 요 파동에서 어느 정도 눌렸을 때 여러분들이 노리시는 게 좋고, 추세적인 부분으로는 여기 요렇게 보면 지금 상승하는 추세 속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요 부분은 이제 파동을 조금 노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바짝 붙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요 위로 올라가는 요 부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조건 거래량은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께서. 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깔끔하게 현재 계단을 탄 거야, 여러분들. 깔끔하게. 자, 이 친구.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점으로 찍힌 부분들은 과열 붙어서 이제 그렇게 된 부분입니다. 과열이 일단 붙었던 종목이고, 과열됐는데 이때 거래량이 솟구쳤다, 거래가 없는 걸 보면, 자, 그들은 아직 나가지 않았다라고 놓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부분은 자, 요런 그림으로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하이젠 R&M이랑 로보티즈는 방송을 예전에 많이 했었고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이젠 R&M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수익률이 자, 104.5%입니다. 로보티즈는 65.5%인데요. 자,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자, 추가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리긴 좀 힘들고요. 예. 자, 나머지 부분들을 놓고 봤었을 때 나머지 종목들도 제가 보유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추가적인 상승 여력을 놓고 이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제 입장에서는 강력하게 말씀드리긴 조금 애매합니다. 왜? 아니, 나는 보유하고 있고 수익 중이니까 말씀드리기가 애매하지. 그때 양자암호에서 수익 나고 짐 싸서 일로 옮겼다는 얘기도 많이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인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기본적인 부분은 엔젤을 택하느냐, 자, 돌파 쪽에 무게를 실느냐, 자, 지지 쪽에 무게를 실느냐, 빨리 가는 게 어떤 거냐, 이 부분은 몰라. 시장이 뚜껑이 열려봐야지 아는 거지, 느낌적으로. 그런데 이렇게 200분봉을 놓고 본다면 뜬 건 없어. 최근에 많이 뜬 거지 과거를 본다면 뜬 게 없는 거야, 얘네들이. 과거를 놓고 본다면. 자, 얘네들은 이제 탄력 있는 애들. 자, 파동 부분에 대해서 눌림목을 공략할 건지, 아니면 요렇게 해서 자, 30분 봉에서 아직까지 깨지지 않고 있는 점, 뭐 계단을 타고 있는 애. 자, 마찬가지로 케이엔알시스템 다 좋습니다. 자, 일봉으로 볼 때도 전부 5선이 살아있고 20선이 살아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 부분들은 여러분들께서 야, 도저히 한 종목 안 되겠다. 그러면 시간차를 두고 두 종목을 하셔도 되고 동시에 두 종목을 매수하시고, 자, 센 말을 남기고 약한 말은 빼버리자 전략도 유효할 것 같습니다. 자, 이 로봇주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업종을 보실 때 이제 ETF 보시면 되는데 가장 간단해 이게. 현재 달려주고 있는 업종들이야. 조선이 이렇게 달려주고 있는 거고. <laughs> 그 다음에 반도체 부분도 자, 상승해서 120선 위에서 이렇게 조금 올려놓은 모습들. 자, 반도체, 조선, 반도체, 자, 로봇, 자, 이렇게 타고 가고 있어. 조선, 반도체, 로봇, 이게 굉장히 강한 업종이지. 여기다 하나 더 여러분들께 최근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전력, 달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들께서 바스켓을 구성하실 때, 자, 이 종목들을 보유를 하고 있다면은 홀딩으로 좀 더 지켜보셔야 되는 거고, 만약에 이 종목들을 보유를 안 하셨다면 현재는 많이 떠 있기 때문에 눌림목이라든가 선취매라든가 이런 방법을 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시청자 수는 10명인데 좋아요는 4개야. 아, 정말 진짜 힘 빠진다. <laughs> 아, 왜 그러는 거야 대체. 자, 호랑이 금이밥님 반갑습니다. 수지님도 반갑고요. 자, 항상 주식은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팔고 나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올라갈 줄 알고 샀는데 빠지는 종목도 있다는 얘기지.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올라간다는 생각도 가져야 되는 거지만 빠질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대응을 하신다면 얼마든지 수익이 가능한 거고요. 지금 시장 분위기는 뭐 쏠림 현상이 심해서 그렇지 나쁘다고 표현드리긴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준인이 분들은 이 4대 업종에 주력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 성투하시고, 자, 남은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